안녕하세요. 도시인간 저스트입니다. 예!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자, 오늘은 제 채널에, 손님이 왔는데요. 바로 이모질이라는 유튜버입니다. 자, 인사하세요. 자, 인사하세요. 자, 인사하세요. 이모질님, 시청자 분들에게 인사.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모질이라는, 게스트가 왔는데요. 이모질이라는 제 채널에 게스트가 왔는데요. 한번 입양하세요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영상 짧게, 짧게 합시다. 자, 오늘 영상 짧게 합시다. 오케이. 시작. 아, 잠깐만. <laughs> 이거 영어가 돼버렸네. 시작. 자, 오늘은, 우리 돈 좀 법시다. 우리 돈 좀 법시다. 이모지님. 자, 이모지라는 제 게스트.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펫 샵이 아니라 펫실에서 여기 펫의 방이거든요. 펫의 방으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한번 키워봅시다. 저 이 펫 말고 다른 펫도 있거든요. 손님 오셨네. 손님 오셨네. 손님이 웬일로 오신 거지? 손님이 오셨네. 다른 손님이 오셨네요. 원래 이모질이랑 이모찌님이랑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그러면 이렇게 샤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go go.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잠깐만요. 저기요. 먼저 제 가족에 가입하세요. 오케이. 제 가족에 가입했고, 오케이. 그럼 됐으면 우리 피자 먹읍시다. 저기요. 이모지님. 우리 펫 좀 먹입시다.
자, 한번 펫을 좀 피자로 먹이겠습니다. 펫으로 밥을 먹입시다. 자, 어이구, 먹을래? 아이고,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응? 잘 먹구나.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은 이모질님이랑 같이 로블록스를 한번 해보기로 했고요. 자, 따라오세요. 아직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자, 이렇게 나가지고 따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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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야 돼요. 따라오세요. 오늘 제 게스트니까. 자, 이모지님도 유튜브 지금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영상 링크에, 영상 설명창에 거기 링크 있으니까 그거 누르시고 이모지님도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와 보시죠. 미용실 갑시다. 미용실. 미용실로 펫을 꾸며보세요. 오케이. 미용실로 펫을 꾸며야지. 그럼 미용실로 한번 펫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용실로 펫을 꾸며야 되는데 과제 게시판은 아무것도 안 떴네요. 그러면 뭐야 이거? 왜 이거 문밖에 아, 아니네. 이거 생겼네. 자, 이모지님 빨리 오세요. 오케이. 빨리 오세요. 오케이. 여기가 그 미용실이라고 할까? 여기에 좀 수다를 안 지고, 그리고 여기에 개미도 안 찝시다. 오케이. 캠핑을 가야 된대요. 캠핑은 <laughs> 못 갈 것 같은데. 미안하다, 개미야. 오. 오. 와, 이모지님 스킨이 너무 좋네요. 스킨이 좋네요. <laughs> 이모지님 스킨이 좋네요. 좋네요. 자, 이모지님 게스트의 의상이 진짜 진짜 좋다는 거. 자, 한번 우리 한번 집으로 갑시다. 집으로 갑시다. 집으로 갑시다. 자, 나가보도록 하죠. 나가자. 나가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나가가지고 집을 빨리 갈 수 있게 하는 방법. 바로 캐릭터 재설정을 해가지고 집으로 빨리 가겠습니다. 이모지님은 저한테 텔레포트 하고 올 거예요. 텔레포트 순간이동했다고 떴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우리 이제 재우고 끝냅시다. 오케이, 우리 이모지님이랑 같이 <laughs> 많이도 하네. 그러면 아, 맞다, 아, 맞다. 이거 지금 거기가 갈 데가 아니지. 자, 예. 자, 이모지님 여기 따라오세요. 펫실에서 펫 좀 재워야죠. 펫을 좀 재우고 여기 왔네요, 이모지님. 이모지님. 자, 이모지님. 이렇게 자고요. 자고 있네, 우리 개미. 어이구, 개미 잘도 잔다. 개미가 이렇게 잘 자네. 그러면 이렇게 목마르니까 개미한테도 물을 먹여줍시다. 개미야, 물 마셔라. 마음껏 마셔. 마음껏. 아, 캠핑은 못 갈 것 같아. 미안해. 다음에 보내줄게. 자, 샤워 한번 시켜봅시다. 자, 이렇게 개미랑 그런 걸 키워보겠습니다. 됐어. 그러면 개미를 이렇게 씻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개미도 잘 씻네. 오, 개미 잘 씻네. 그러면 자, 잠깐만요. 님, 펫 거래하고 끝냅시다. 님, 펫 거래하고 끝냅시다. 자, 이모찌님이랑 게스트님이랑 제 게스트 이모찌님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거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펫 거래. 개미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개미를 주면 뭐를 주실까나? 저한테 뭐 줄 거예요? 이모찌님? 오, 수달! 바꿔치기 했네요. 펫을. 바꿔치기 했네요, 펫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영상을 한번 마칠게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 게스트 이모지님이라는 유튜버를 한번 같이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스틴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모지님도 꼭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링크 있으니까 한번 링크 눌러주세요. 설명창에. 그러면 이제 빠이빠이! 인사하세요.
Bye! Bye! Bye bye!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Bye!